안녕하세요. 어느 회사의 현직 전산팀장 맨날 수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노트북 메모리를 실제로 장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메모리를 새로 사야 하는데 구매 요령을 잘 모르시거나 컴퓨터가 느린 진짜 이유를 모른 채 막연하게 메모리를 사시려는 거면 이 영상들부터 참고하셔야 손해를 안 볼 수 있습니다. 컴퓨터가 느린 이유가 메모리 부족이 아닐 수 있고 메모리를 잘못 사면 인식이 안 되거나 아예 안 꽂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본 영상에서는 메모리의 종류나 규격, 호환성, 구매 요령 같은 것보단 노트북 슬롯에 메모리를 장착하는 방법에만 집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올바른 메모리가 있다는 가정하에 노트북 메모리를 실제로 추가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노트북의 메모리 슬롯은 에스에스디의 엠 닷 투보다는 그래도 착한 편이에요. 이렇게 메모리 슬롯이 따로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잠깐 열어보면 이렇게 있는 경우, 그리고 아니면 이렇게 좀 넓게 있지만 결국엔 이거를 열면 이런 식으로 메모리 슬롯이 또 따로 있는 경우, 아니면 이렇게 기판이 통으로 되어 있어서 노트북을 분해해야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요. 그래서 일단은 메모리 슬롯이 이렇게 별도로 있는 기판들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일단은 이 메모리 슬롯을 분해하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이 메모리 슬롯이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 별도로 있다는 가정하에 메모리를 뺐다가 다시 한번 꽂아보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모리가 두 개가 꽂혀 있죠. 빼는 것부터 보여드리면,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런 노트북 분해든 뭐 메모리든 하드든 이런 걸 뺄 때는 반드시 노트북의 전원 케이블은 물론이고 이런 노트북의 배터리도 반드시 탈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부품들이 쇼트가 나서 고장날 수도 있고 약간 미세한 손가락 끝에 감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전기를 빼준 다음에 해체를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이 메모리를 뺄 때는 이 두 손가락 끝을 이용해서 이 양 끝에 스프링 같은 철사 부분을 살짝 양옆으로 밀어줍니다. 그러면 살짝 이렇게 해서 올라오죠. 메모리가 삼십 도 정도 살짝 들렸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는 쏙 뽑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빠졌죠? 끼울 때는 이 홈을 잘 맞춰가지고 이렇게 꾹 넣은 다음에 밑으로 눌러주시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꽂히게 됩니다. 다시 한번 뽑아볼게요. 양옆을 구분 동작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숙달된 조교의 모습. 그리고 그 다음 것도 뽑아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개 뽑았죠? 그리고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노트북의 메모리 규격, 종류, 뭐 클럭 같은 거는 이 영상에선 다루지 않겠습니다. 이것도 설명드리려면 또 한참 걸리니까 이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이 메모리가 노트북과 호환된다는 가정하에 다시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메모리를 꽂을 때도 구분 동작에 맞춰서 꼽겠습니다. 일단은 홈이 맞아야겠죠? 이렇게 홈이 맞게 하나, 둘, 밑으로 쑥 눌러주시면 살짝 딸깍 소리가 났죠? 이렇게 고정이 되는 겁니다. 꽂는 게 훨씬 쉽죠? 그리고 두 번째 메모리도 이렇게 구분 동작 하나, 둘, 딸깍, 끝. 이렇게 해서 메모리를 뺐다가 다시 한번 꽂아보는 연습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노트북을 해체하는 방법은 이 영상에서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맨날 수리하는 이렇게 실무 경험으로 피씨 고장 수리나 윈도우 꿀팁을 만드는 채널입니다. 이번 주에는 에스에스디와 메모리 설치를 하루에 한 번씩 올릴 예정이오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상 구독했더니 전산 팀장이 되는 채널 맨날 수리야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수리야, 맨날 수리야.